안녕하세요, 공고쌤입니다. 루비로망하고 이제 대황옥을 새로 심었는데 오늘 그 두 나무 얘기를 조금 해볼까 싶습니다. 일단은 요거에 루비로망입니다. 이파리를 보시면 자, 샤인이나 뭐 다른 여타 품종들하고 조금 다르죠, 그죠? 제가 심었는 포도 종류 중에 제가 심은 건 아니지만 거봉이 하나 있습니다. 거봉. 좀 일찍 8월 초 지금쯤 이제 숙기가 돼서 익어서 나가는 포도가 하나 있는데 K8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막 단풍도 들고 지금 난리입니다. 처음에는 걱정을 많이 했어요. 눈이 잘 안 터서 걱정도 많이 했고, 근데 눈이 한 3개, 이쪽엔 3개, 4개 정도 튼 나무고, 저쪽 편에 있는 나무가 이제 눈이 2개인가 밖에 안 텄는 나무죠, 그죠? 요게 자라면서 잘 자라고 있긴 합니다만은 생각보다 잘 자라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근데 뭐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. 지금 여기서 한 1m 조금 더 나간, 1m 50 정도 나갔는 것 같고, 여기 한 1m 정도 왼쪽 오른쪽으로 해가지고 총 한 2m 조금 넘게 <clears throat> 가지를 받고 지금 순을 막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요거 살을 찌우고 나무를 굵게 키워서 올겨울을 잘 버틸 수 있도록 받아야 되겠죠, 그죠? 바로 옆에 이제 나무까지 거의 뭐 맞닿을 때까지 왔습니다, 그죠? 여기도 키웠는데 저쪽으로 한 1m, 이쪽으로 한 2m 정도, 그래서 요거 3m 정도 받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수세가 <clears throat> 나쁘진 않습니다만은 이 지금 대목 이 하고의 이 접합부에 또 이렇게 볼록하게 이렇게, 아니 그래서 밑 대목하고 크기 좀 자람새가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. 그리고 새알 <laughs> 포도 3개 딱 열려 있습니다. 루비로망. 그래서 저 3개 올해 맛을 한번 보려고 놔뒀는 건데 맛이 어떨지 참 궁금하기도 하지만 잘 자라줘야 될 건데, 처음에 1차로 여기서 한번 끊었었는데 끊고 다시 나는 걸 이만큼 더 받았어요. 그래서 한 1m 가량을 아이고 더 받았는 걸로 했습니다. 그래서 앞에 여기 자람새랑 여기랑은 조금 차이가 나죠, 그죠? 그래서 잘 자라라고 광어 플러스를 바닥에 좀 뿌려놨습니다. 뭐 얘들 잘 자라라고 뿌린 것도 아닌 것 같은데, 그래서 이제 잘 자라고 있고 <clears throat> 중간중간에 샤인이 이렇게 달려있죠, 그죠? 이거 거의 한 반 이상은 솎아낼 겁니다. 솎아내야 되고, 여기도 아마 여기까지 자르고 여기는 루비로망을 여기까지 키우고, 그러면 한 4m 정도 될 것 같아요. 4m 정도로 그냥 쭉 키울 것 같고, 샤인을 여기서 요만큼 키우고 중간에 또 블랙 사파이어가 있어서 아마 거기까지는 샤인이 쭉 연결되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완전 몰랑몰랑합니다. 몰랑몰랑 연하기가 와가 있습니다. 제 비대를 시켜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뭐 관주도 하고 뭐 줄 거 다 줍니다. 지금 뭐 많이 줍니다. <laughs> 이것저것 많이 줍니다. 풀빅산부터 해서 꼭 한번 주고 싶었던 게 이제 그 얼라이브 였는데, 얼라이브가 아주까리박을 사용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까리박이 아마 제게 분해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제가 잘못 알고 있으면 지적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뭐 검색하고 뭐 하여튼 보기로는 아주까리박이 분해 자체가 안 된다고 그래서 조금 아주까리박은 피자마 아주까리박 맞죠? 그죠? 아주까리박. 그래서 이제 광어 플러스를 뿌렸는데 이게 비쌉니다. 이게 한 포에 한 18,000원 정도, 15kg 짜리인가 18,000원 정도 합니다. 18,000원 정도. 물론 뿌리는 면적은 더 커요. 그래서 이리저리 따져보면 뭐 크게 많이 차이 나지 않을 것 같아서 사용을 했는데, 생각보다 제가 사용했을 때 작년에 제가 뿌렸었는데 괜찮았는 걸로 기억이 됩니다. 그래서 다시 올해는 광어 플러스를 주고 그렇게 할 겁니다. 추비도 광어 플러스로 가고, 추비란다, 감사비 광어 플러스로 갈 거고, 내년에 봄비료도 아마 광어 플러스 플러스 뭐 다른 게 한 개 더 들어가겠죠, 그죠? 그렇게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여기가 보면, 자, 이렇게 샤인이 끝나고, 블랙 사파이어가 이렇게 또 나옵니다. 블랙 사파이어가 이거는 삽목인데, 삽목 같은데, 그죠? 삽목 같아요. 아니, 길이를 너무 많이 뺐는 것 같기도 하고, <laughs> 삽목인데 너무 많이 뺐는 것 같기도 하고, 중간에 또 이렇게 샤인이 있습니다. 이건 잘라버릴 겁니다. 나무도 많이 안 자라고 포도도 그렇게 많이 주지도 않습니다. 그래서 올해 포도 다 따고 갈고, 임마가 좀 자라야 되는데, 이거는 접목입니다. 접목. 응? 접목? 쟤도 접목 같은데 그러면? <laughs> 그래서 접목 맞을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둘이 만나게까지 키우고 그렇게 할 겁니다. 저 뒤에 대황옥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대황옥이 어디 있더라. 자람새가 난리가 참, 난리도 난리도 아닙니다. 풀도 뽑아줘야 되고 참 힘드네요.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거 이파리는 몇 개 없는데 이만큼 뭐 굵어지면, 이만큼만 굵어줘도 샤인 괜찮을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이만큼도 안 되는 것도, 봉지 싸는 거 이만큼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이만큼 올라왔으면 다른 것도 이제 쑥쑥 올라올 겁니다 아마. 자, 대황옥입니다. 여기 한 그루하고 저 뒤에 한 그루가 더 있습니다.
여기서 요렇게 요 중간에 요 두 나무를 없앨 거예요. 그래서 두 나무를 없애고 양쪽으로 이렇게 포도를 키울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받고 있죠, 그죠? 근데 생각보다 잘 자랍니다. 어차피 이거 한 6월달쯤 제가 받았나 그럴 거예요. 6월달쯤 받아서 심어서, 이제 루비로망은 4월달에 받았고 얘는 6월달에 받았어요. 그래서 차이가 많이 나죠. 자람새 차이가. 조금 더 잘 자랄 수 있게 도움을 좀 줘야 되는데, 생각보다 이게 또 샤인나무가 굵어요. 뽑아가지고 옮기고 싶지만 옮길 데도 없습니다. <laughs> 옮길 데도 없고 그냥 포도도 안 주고 뭐 그러니까 잘라버릴 겁니다. 이렇게 천대받는, 샤인이 천대받는 집은 저희 집밖에 없을 거예요. 그죠? 아, 그때 벌레가 엄청나게 먹었습니다. 이거요? 새순까지 쳐먹었네요. 아, 이런 젠장. 약을 쳤었는데 방제가 안 되나 봅니다. 요 앞에 또 있네요. 아이씨, 보이죠? 요놈들이 지금 먹고 있습니다. 아이고야, 대황옥을 키워야 되는데 <laughs> 새순까지 뜯어 먹어봤어. 손으로 이제 벌레를 잡아야 될 것 같네요. 잡아서 박멸을 해야 되겠습니다. 많이 먹었네요. 이 희한하게 이게 많이 먹더라고. 두더지가 아직 밑에서 계속 지나다닙니다. 그래서 이게 잘 안 자랐는데, 두더지 잡는다고 두더지 틀까지 나왔는데 틀만 피해 다닙니다. 이게 두더지 덫을. 그래서 요거는 그냥 받을걸. <laughs> 이것도 벌레가 갉아 먹어서 위에 순을 날렸습니다. 날려서 밑에 다시 받았는데, 받았는 걸 또 이 뒤에 있다 보니까 관리를 좀 제가 덜 했나 봅니다. 그래서 안타깝게 손으로 일일이 골라서 하나씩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
자, 대황옥 자람새가 이렇습니다. 이파리 대황옥은 또 샤인하고도 다르죠. 샤인하고 비슷하기도 하고 다르기도 합니다. 이거 보면 이거 샤인인데 대황옥 비슷하면서도 조금씩 차이가 나고, 가만 놔두면 또 잘 모르겠어요. 잘 알 수가 없습니다. 구분이 잘 안 갑니다. 그래서 이거 한번 올해 내년에 또 열매가 맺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대왕옥은. 그래서 나무를 심을 때 <clears throat> 좀 일찍이 심든지 한 4월쯤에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조금 늦게 심으면 한 해를 손해를 봐야 되는 느낌입니다. 그래서 물론 뭐 저는 3년 차에 항상 열매를 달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조금 생각을 해 보시고 나무를 심으시는 시기도 한 번씩 고려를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영천지방은 4월 달이면 영하로 날씨가 떨어지는 날이 거의 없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올해는 약간 위험했었어요. 그래서 제 루비로망이 혹시나 죽지 않을까 고민을 염려가 많이 됐었는데, 생각외로 그 뒤로 이제 날씨가 너무 빨리 뜨거워져서 잘 자라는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래서 4월달부터 너무 고온으로 올라가 버렸기 때문에 잘 자랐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요 루비로망과 대왕옥 나무 얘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